이런 그 신입 예비사원들 대상으로 하는 이런 그 공개적인 특강에서 그 감사라는 분이 조직의 장을 비판을 하는 것이 적절한 것입니까?
조직의 장을 비판하지는 않았습니다. 일 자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이게 KBS가 상당히 문제가 있는 조직이구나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아까 뭐 똔똔이라고 얘기하는 그 표현 잘못하셨. 뭐 이런 부분들 저 속기록은 나중에 좀 손질 좀 해주시고요.
팀제에 대한 연구 결과 보고서가 있죠? 예, 예. 그 파일을 빨리 좀 제출해 주세요. 됐습니까? 바로 복사되든지 하면 제출하면 되지 않습니까?
의원님, 제가 조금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시끄럽습니다.
DMB 관련 사업 계획에 대해서 굉장히 엄청난 규모의 재정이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1초 내로 설명해 보십시오.
지난해 적자액이 638억 맞습니까?
예.
이런 대형 적자가 KBS 역사에서 있던 일입니까?
600억을 넘어선 건 처음입니다.
NHK를 본받겠다는 분이 신임 회장이 임원 15.8% 임금 삭감하겠다. 그거는 왜 본받지 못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노조하고 협상할 때 그때그때 필요한 또 전략적인 것도 필요하고 해서 그때 가서 잘 의지 있습니다.
그런 의지는 있으십니까?
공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먼저 수신료를 올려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거꾸로 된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자구 노력을 하고 자체적으로 내부 개혁을 하고 난 뒤에 그다음에 수신료를 올려달라 해야지.
어쨌든 MBC는 2004년에 650억, SBS는 350에 흑자를 냈습니다. 애초에 경영에 대한 판단, 광고 수익에 대한 판단이 전 잘못됐거나 아니면 그것을 과다 계상한 가운데 실제로 예산 편성이나 그런 예산의 쓰임새를 방만하게 했다. 부실 경영도 극복 못하고 제도적인 어떤 기반도 갖지 못한 상태에서 수신료 인상을 자꾸 요구하다 보니까 하여튼 뼈를 깎는 노력을 해주세요.
의원님, 그래도 KBS가요. 예, 계속 하겠습니다. 계속 뼈를 깎겠습니다.